뚜뚜 피치 바니 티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새로 산 간식들을 아이들에게 주려고 몇 가지 준비했어요. 이거는 건조 사과인데 조금 눅눅한 느낌? 근데 뚜뚜가 좀 좋아하는 것 같네요. 아이 줘봐. 아이 좀 줘봐 좀. 아이 진짜.
뚜뚜가 너무 먹고 싶은지 줄다리기를 하기 시작했어요.
줘. 아 줘. 아따 겁나 먹기 힘드네. 에이 그래, 많이 먹으렴. 맛있게 먹는 뚜뚜 모습 보니 저도 행복하네요. 이제 여자애들 볼까요? 우리 바니가 염탐하고 있었어요. 똑똑 똑똑 피치 먹으렴. 피치가 좀 관심을 갖는 것 같은데 음 그닥이네요. 우리 바니는 도망가기만 해요. 아이고 바니는 왜 그럴까? <laughs> 바니야 네 스타일 아니야? 미안해. 이번에 건조살구를 줄 건데요. 음, 새롭게 주는 거라 이거 좋아할지 모르겠어요. 좀 쉴 것 같은데 도전할게요. 음, 역시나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니 또한 맛보니 아이고 샤 시지? <laughs> 안 좋아하네요. 던져주고 피치는 그냥 패스. 살구는 그냥 던져두고 이번엔 갓갈근인데요. 이건 간식이라기보단 이가리로 줘볼게요. 이거 저도 이거는 처음 주문했어요. 근데 역시 좀, 좀 뚜뚜가 관심을 갖고 있네요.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. 어쩜 이렇게 잘생겼을까? 이제 여자들도 줄게요. 응, 역시나 관심을 가져요. 피치, 바니 모두 좋아하네요. 바니도 하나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일어서라고 하고 있는데 안 쓰네요. 아유 이뻐. 아우 미모가 너무 출중하죠 우리 바니. 토끼 같아. 이번엔 또 다른 이가리 간식으로 일어서라고 하고 있는데 음, 카메라 앞이라 그런지 원래 잘 쓰는데 안 쓰네요. 코만 벌렁벌렁이고.
어머, 우리 바니는? 어머, 뚜뚜도 샀다. 아, 우리 바니 너무 이뻐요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이번에는 또 다른 칫솔 모양 이갈이에요. 이것도 처음 사봤는데 기니피그들이 좋아할런지 뭐 안 먹어도 괜찮아요. 치카치카 치카치카 치카용으로 하나 던져주고, 뚜뚜가 별로 안 좋아하네요. 그리고 바니 또한 치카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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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치카. 아예 이뻐. 치카치카. 어떻게 이갈이를 하려고 좀 시도는 하는 것 같아요, 바니가. 아유, 일로와 일로와. 치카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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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 어머, 이가 이빨 닦는 것 같아. 아이 귀여워. 피치는 정말 겁이 많아요. 바니 마지막으로 치카치카 하고 빠이 할게요.